오늘도 또 어김없이 롯데몰에. 이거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요.
아니야?
내가 갖고 싶다, 이거.
<laughs> 이건 어때?
자꾸 애기들 건데, 내가 갖고 싶다. 아, 이건 좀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얼굴이.
응, 징그러워. 이거는 이거 좀 좋다.
이거 좀 괜찮아. 이거 예쁘다, 이러자.
응. 그러니까. 와, 이거 괜찮다.
헉, 이거 좀 너무 예쁘다, 저기야.
야, 이거 괜찮다. 야, 진짜 괜찮은데, 이거?
오, 예쁘다, 이거.
뭔가 구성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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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이거 새로 나왔다, 새로 나왔어. 대박. 야. 새로 나왔어, 새로.
역시, 도파민의 늪에. 우리가 저번에 이거 한번 했었는데, 어, 라푼젤 갖고 싶어가지고,
우리 저번에 샀던 게 이건데, 이거 한 번도 몇 개 샀냐? 한 4개인가 5개 샀었나, 그때?
8개 샀을걸?
야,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와씨. 이거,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아, 근데 이거 라인업이 어떻게 되지?
이거 자기야, 티아나 있어서 너무 좋은데? 나 진짜 티아나랑
아, 티아나, 모아나,
라푼젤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면 벨.
그러니까.
두 개, 딱 두 개만 사가보자, 자기야.
딱 두 개?
딱 두 개만.
딱 두 개?
어.
알았어. 어.
나는 요거, 가운데 거.
가운데 거?
여기, 가운데 있었던 거.
가운데 걸로? 아. 잠깐만, 무게만 좀.
아니, 무게 상관없다니까, 자기야.
아니, 두 개 중복인가. 한번, 자기가 한번 해봐.
아이.
무게 달라? 똑같아?
얘가 좀 더 가벼운 것 같은데?
아, 그럼 됐어. 중복만 아니면 돼.
일단 가자, 이걸로 가자.
알았어, 알았어.
가보자, 가보자.
알았어.
가보자. 이게 뭐야?
볼빨간 포차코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어떡해.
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볼 안 빨간데?
아, 너무 웃겨. 이거 뭐야, 얘?
볼빨간 포차코.
아이씨. 아니야, 봐봐.
야.
아, 배를 누르면 볼이 빨개진대.
아. 아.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이거.
야, 되게 많다. 이 볼빨간 쿠로미도 있어.
아, 키티랑 쿠로미까지 있구나.
야, 키티도 있구나.
아, 진짜 웬일이니.
오.
야, 진짜 너무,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이것도 있어.
봐봐.
크림소다. 와, 씨, 한교동.
헐, 대박.
어, 야, 라인업 미쳤는데, 이거?
아, 여기 있다, 라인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야, 응.
헬로키티. 헬로키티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근데 함정 카드가 8개인데?
아, 근데 이거 좀 귀여운데, 자기야?
어.
한번 해볼까, 이거?
그래.
잠깐만, 봐봐. 아, 봐봐.
야, 10개다, 딱.
이렇게잖아.
10번이야, 10번.
10번이잖아?
어.
와, 이건 어떻게 세야 돼? 1, 1, 2, 3.
야, 진짜 한국도 할 게 많구나, 되게.
1, 2, 이렇게 해야 될까? 1, 2로 해야 되나?
응.
아,
그냥 끝에 거 해.
그냥 이거 해보자.
어. 되면 대박.
한 개만.
그래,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이라고 하기엔 이미 손에 가득.
아, 이미 이거는 토게피.
요즘엔 토게피에 빠져가지고.
그다음에 이거는 우리 그 뭐야, 합의전에서 사왔는데 이거 골드 컬렉션 있어가지고 이것도.
그치, 컬렉션이. 드림 토미카네.
야, 이것도 있다.
아, 뭐가 왜 이렇게 많지? <laughs> 뭐야, 이건? 와. 야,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이렇게 포장이 바뀌는 거래.
아, 얼굴이 바뀐다고. 위아래로 내리면은. 좋다.
이것도, 아, 이거 포장 나왔어. 야, 자기가 뒤에 회고 있는데?
응.
자기가 하나 골라주라, 이거는.
또 나 타달라고.
타.
나 여기거든?
이거?
느낌이.
나도 근데 그 생각이었어. 가자, 그러자. 아니, 그냥 그냥 구경하러 왔는데, 와가지고 장바구니도 없는데, 지금.
응. <laughs> 됐어.
야, 이거 진짜 괜찮네, 이거.
응, 응, 응.
한 개씩만 사도 괜찮겠지?
그치?
가자.
와.
갑자기.
가쁜.
가쁜 랜덤깡. 일단 이거 실물 봐보자, 이거.
응. 이거?
그래서 같이 얘네들랑 같이 봐보자.
어. 아, 그러자, 그러자. 이야.
아, 근데 이 시리즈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진짜.
다 모아버렸네. 다 모아버렸어.
이거는 그때 합의전에 없었거든, 일본에서.
맞아. 근데 이 동네 마트에 있네. 이게.
와. 우와, 너무 예쁜데?
야. 헬로, 헬로, 헬로키티.
귀엽지?
<laughs> 귀엽지? 옆에. 이렇게 생겼어.
열심히 배달 갑니다.
야. 다음 타자는, 그래, 다, 혼자 있으니까.
얘부터 가지 뭐. 무조건 포차코 나왔으면 좋겠고, 아니면 이제 헬로키티나 마멜.
응. 그치.
응.
간다.
자,
어, 기대되는데? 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어?
뭐지?
어? 헬로키티다!
오, 대박! 야!
<gasps> 우와!
우와, 대박이다. 야.
오, 대박!
와, 와, 퀄리티 대박. 야, 이 자동차라, 이거 찰떡이네.
야, 완전, 완전 오늘 잘했다, 이거.
여기도 키티가 있어요.
<laughs> 여기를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우리 얼굴, 아! 와!
야, 이야, 우와.
완전! 아, 귀여워.
오, 야, 되게 귀엽다.
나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
야.
아니, 이거 포차코 너무 귀엽겠다.
<laughs> 어.
아, 근데 너무 잘했다, 이거 헬로키티.
야. 너무 잘했다. 너무 잘 뽑았다, 이거.
와, 좋은데?
순조롭다.
순조롭다. 일단 순조롭다.
이걸 맨 마지막으로 할걸.
아, 순조롭다.
응, 응.
자,
자, 갑니다.
이거 봐, 이것도 너무 귀여워, 자기야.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너무하네. 자, 갑니다. 자, 둘, 어?
하나, 어? 어?
셋?
어?
어?
또 키티야!
야, 키티 뭐냐? 야, 키티 왜 이렇게 많아? 대박인데?
잠깐만, 근데 이게 몇 번이었지? 1번이었나?
어, 1번, 1번. 하나는 1번이었어.
하나 1번이었잖아.
그렇단 말.
야,
등, 등.
아니, 그러면 자기야, 얘 아니면 얘라는 거야. 끝에 거 뽑았잖아.
맨 마지막 거 뽑았는데?
1, 2, 3, 4, 5, 6, 7, 8, 9, 10이니까 배드바츠 마루지.
아, 이런 소. 뱃.
아.
아, 근데 이거 대박이다.
자, 일단 근데 일단 이거 보자.
야, 내가 일본 사자고 하길 잘했다, 야. 원래 안 산다 했잖아, 자기.
야, 자기야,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니, 이거 스티커도 너무 귀여운데?
와. 이거 키링이야, 심지어.
헐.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응. 그치, 크림소다.
귀엽다.
응, 응.
그래서 이 스티커를 컵에다 이렇게 땅땅땅땅 붙여가지고.
아, 이렇게. 응. 야.
아, 씨, 이거 배드바츠 마루다, 자기야.
구나.
응. 자, 갑니다.
응.
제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아,
아!
진짜 의외의 인물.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 누가 이거 순서 맞다 했냐?
순서 누가 왔다 했냐, 이거?
누가 맞다 했냐? 누가 신빙성 있다 했냐, 이거?
<laughs>
야, 진짜 이거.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아, 근데 나 은근히 캐럿캐럿이 많다?
응.
자기야?
야.
아, 아쉽다.
아, 아쉽다. 응. 대망의.
드드든, 드드든, 뜬뜬, 뜨드든, 뜨드든, 뜬뜬.
드드든, 든든, 드드든, 드드든. 야, 야, 잠깐, 이거, 자기야.
아, 응?
이거 무거운 게 내 거였거든?
응.
이게 더 무겁네.
내 거부터 해볼게, 그러면.
그래. 아니, 내 거부터 하자.
아, 그래, 알았어.
나 왜냐면 장발론을 주장했거든.
알았어. 장발로.
장발론.
왜냐면 머리가 더 많으니까 무거울 거다.
네. 머리가 제일 길고 모발이 많으니까 무게가 있을 것이다.
무거울 거다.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어.
자, 이거 깐다.
응. 이렇게 까는 거 맞지? 어.
어.
자.
일단은 이건 원래 이거 나온 거를 여기에 넣어가지고 물을 넣어서 쉐이크해.
종이에는 뭐가 안 적혀있고, 어. 어. 아. 어. 맞아, shaking.
그러면은 이렇게 색깔이 있게 나오는 거야.
아.
그래서 지금 먼저 깠을 때는 색깔이 없는 상태야.
응. 어, 무채색.
응.
응. 간다.
갑니다. 어우, 잠깐만.
무게. 무게.
뭔가 인어공주 같은데?
어? 잠깐만. 에?
어? 왜? 뭐하나?
갑니다.
아씨. 떨리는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뭐야?
아, 인어공주잖아. 아, 인어공주 많단 말이야, 이거. 아, 설마 백설은 아니겠지? 에이. 간다, 바로.
갑니다. 과연 그녀의 픽이 맞을지. 자, 갑니다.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
야!
<laughs>
와, 대박!
대박, 대박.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소름 돋았어. 닭살 돋았어. <laughs>
우와!
와, 대박이다. 와. 와. <laughs> 처음이다. 왜 눈물을 흘려?
와, 대박이야, 자기야!
<laughs> 거의 눈물을 흘리는데.
이렇게 물을 이만큼만 담아가지고,
그치.
일단 얘부터 할게.
이렇게 넣어서,
넣은 다음에 얘를 닫아.
닫아. 그리고 45초 동안.
오, 얘 봐봐, 봐봐. 색깔. 풀리지, 점점.
오.
이거는, 얘는 왜 또 치마가 없냐?
버렸잖아.
왜 버렸죠? 잃어버렸지.
아니, 안 예쁘다고, 오히려.
아, 그래? 근데 이거 너무 똑같다. 이게 시즌2인데. 와, 상하이만 바뀌었네.
상하이고.
뭐야, 이거.
상하이. 상하이, 상. 야.
야. 오, 예쁜데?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자기야.
그러니까. 이거 다 버리지 말걸.
야.
이거 훨씬 이쁘다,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다.
응.
라푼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드드등, 드드등, 등등, 뜨드등, 뜨드등, 등등, 뜨드등.
어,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신상 오브, 신상 오브, 신상.
오, 씨, 야. 이거 무슨 박스도 완전 뭐, 고급진 용지를 썼나봐.
봐봐, 이거 봐봐, 이 글씨. 이것도 금색이야, 완전.
일단 라인업 봐보자.
일단 첫 번째 피카츄고, 두 번째 나인텔, 세 번째 이 대망의 내가 좋아하는.
어? 파라블레이즈. 와, 야, 근데 이거 피카츄도 너무 귀엽다, 이거.
그치?
자기 근데 이거 3번이잖아, 완전.
무조건 이거지.
또, 또, 또.
그 다음에 이거.
또, 또, 또. <gasps> 님피아.
이것도 있고, 님피아. 나 이거 스이쿤.
야, 이것도 멋있다.
이거 멋있잖아, 이게. 진짜 제일 안 나왔어.
아, 그래?
<laughs>
아, 좀 귀여우니까? 너무 귀여운 감성이니까.
너무 so cute해.
자기는 약간 좀 이런
응. 용, 칼.
용, 칼.
개.
개, 막 늑대 막 이런 거 막.
<laughs> 루카리오 이런 거.
막 이런 거.
그렇지.
근데 자기야 이게 이거 같은데 나?
왜?
파라블레이즈? 왜냐면 가볍거든.
파라블레이즈? 아니, 이게 임팩트가 많은데 원래.
가볍잖아. 아니야.
응.
얘가 이 자체가 작잖아.
응. 아. 아니면 응.
난 이거 파라블레이즈라고 믿는다.
아, 진짜?
어.
그럼 자기가 이거 하나 까줄래?
어, 좋아. 내가 이거 할게.
어, 바로 go?
응, 지금 go 바로 go.
바로 go.
응.
간다!
자, 랜선깡.
랜덤깡 갑시다. 아, 진짜 제발.
자.
진짜 바로 나와줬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나 진짜 이거 느낌 왔다.
응.
파라블레이즈다, 자기야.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 좀 카메라 떨린다, 지금.
떨려? 떨려? 떨려?
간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아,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떡해, 미안해, 자기야.
아니, 뭐 미안할 건 아닌데.
어떡해.
아니, 근데 내가 주인공 운이 항상 있는 것 같아.
아니, 어떡해.
맨날 피카츄 나오더라고, 뭐 하면은.
아니, 진짜 미안하다, 야. 너무 장담했다, 내가.
어, 맨날 피카츄 나와. 귀엽게 생기긴 했네.
아니, 근데, 자기한테는 좀 미안한 말인데, 난 이거 좀 귀여워서 갖고 싶긴 했었어.
응. 응.
<laughs>
<laughs> 아니, 좀 뭔가 산리오 닮았네.
노렸다. 노렸다, 이거.
산리오 닮았어, 뭔가. <laughs>
이거는 그냥 자기가 깔아.
갑니다.
갑니다.
간다, 진짜.
어떡해. 진짜 원하는 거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냐.
네.
항상 자기는, 위시, 1번 위시는 안 나오고, 한 2번이나 3번 정도가 항상 나왔던 것 같아.
어. 어, 2번 정도. 그래, 나 이제부터 얘 2번 하려고. <laughs> 3번 정도.
3번 정도.
<laughs> 어.
아씨.
8초 세겠습니다, 8초.
아, 뭐 8초
<laughs>
알았어, 5초까지만 해.
5초.
어.
간다.
5, 4, 3, 2, 1.
4, 3, 2.
땡!
오!
와! 와, 깜짝아!
오! 오! 오!
뭐야?
오!
뭐야? 잠깐, 잠깐.
오!
뭐야, 그거, 이거.
오! 이거. 스이쿤, 스이쿤.
마지막, 마지막. 오, 갖고 싶었던 거.
오! 오! 대박, 대박.
봐봐, 자기 2번 나오잖아.
<laughs> 대박이다, 대박.
자기 2번 나오잖아. 자기 파라블레이즈 다음에 이거였잖아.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진짜 너무 멋있다, 이거.
야, 잠깐만. 나 좀 심장 아파, 지금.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자기야.
야, 진짜 너무 멋있다. 와. <laughs> 괜찮아?
심장 놀랐어.
내가 너무 놀랬어?
나 자기 갑자기 소리 질러.
난. <laughs> 와, 진짜 이거 너무 멋있다, 이거.
오, 야, 자기야 대박인데, 이거?
와.
야, 야, 개.
야.
늑대, 늑대.
진짜 걔,
와, 야, 멋있다, 이거.
진짜 걔 좋아. 걔 진짜 너무 좋다. 봐, 이것 좀.
야, 잘했다, 자기야.
신전이야, 신전.
아, 자기 하나 더 사지, 이거.
아, 진짜 짱이다.
오, 야.
진짜 너무 잘 뽑았다.
오, 야, 진짜 멋있다, 이거.
진짜 멋있다, 진짜.
오, 야, 이거 진짜 멋있는 것 같은데, 자기야?
진짜. 진짜.
헉!
야.
약간 신전 느낌이네.
좀 뭔가 물의 호흡을 쓰는 듯한 느낌.
어.
<laughs> 야, 좀 스즈메 같은 느낌.
잘했다. 어, 맞아.
와, 멋있다.
오, 씨.
야. 웃음부터 나온다.
어. 아, 이렇게 또 포장.
이렇게 됐습니다. 네.
오. 오.
오.